와, 추워라. 와, 이렇게 추운 날에는 오징어 한 마리 싹 굽고 또 전복 버터구이 한번 싹 하면은 와. 셋? 아니요. 여러분, 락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 오늘 너무 추워요. 그래가지고 숯불을 이제 나무로 장작으로 이제 좀 피웠는데 뭘 할까 하다가 제가 오전에 쭉 일을 했어요. 오전 쭉 일을 해서 오전쭈 오징어 전복 쭈꾸미 버터구이입니다. 자, 오늘의 재료는 쭈꾸미 세 마리, 오징어 두 마리, 전복 일곱 마리. 자, 전복은 다 살아있어요. 일곱 마리가. 그래서 이제 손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죠? 이제 보세요. 이렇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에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얗게 됩니다. 이게 이제 깨끗한 겁니다. 이 안에도 안에도 이렇게. 자, 여러분, 손질이 끝났습니다. 이제 바로 구우러 갈 겁니다. Let's go! 일단 전복. 전복을 불 제일 센데 다리도 대충.
저건 뭐야, 흰 거?
자, 굽기 전문가 등장.
내 정리 좀 해야 돼.
뭐?
저거 저거.
자, 구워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되나?
좀 더, 좀 해야 돼.
이만큼 해주고 소금, 소금 너무 뜨거운 거예요. 아, 녹지 어차피.
녹, 녹,
어. 그리고 오징어 다리는 시장에 그 파는 그 오다리하고 비슷합니다. 자, 버터와 로즈마리, 소금이 이제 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뭐 버터를 뭐 전복 위에 올리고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전복이 익어간다. 전복이 익어간다. 전복의 반란이다.
원래 전복구이.
자, 오징어, 오징어 엄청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거에 버터를 이렇게 싹 발라가지고 버터구이 오징어. 이야, 봐라. 이것도 버터를 바르고 맛있겠는데?
음.
그렇지?
그, 그,
오징어 다리도 버터를 살포시 바르고 촥. 쭈꾸미도 버터를 바르고 전복도 버터를 바르고. 근데 버터를 바르니까 연기가 많이 납니다. 연기를 피해가면서 싹. 남은 버터들을 이제 전복 위에 싹 마지막에 남은 거 아까우니까는 부어주면은 됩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화훼 농가들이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경제 발전을 위해서 사랑하는 분들께 꽃 선물 어떨까요? 그러면 이만. 이야, 여러분, 와, 진짜 맛있겠다. 버터구이, 오징어 다리도 대박. 짠 짜잔.
여러분, 오징어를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자라 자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시골에서 해물 숯불 버터구이 세트입니다. 눈이 오니까 전복을 한개 먹어보겠습니다. 와, 전복이 진짜 진짜 잘 익었어요. 이거를 그냥 먹어야 되나?
버터구이. 그냥 먹어보죠.
음, 전복에서 숯불 향이 싹 나는 게 진짜 맛있다. 그 찐 것도 맛있는데 그냥 전복도 맛있네.
맛있다.
쭈꾸미는 좀 숙회 느낌이 나는데,
덜 익은 거예요.
아니, 잘리는 거 보면 익었는데 좀 엄청 부드럽다.
어, 오징어도 엄청 부드러워요.
오징어 버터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데 또 납니다. 근데 로즈마리 향도 좀 나고.
맛있다. 쭈꾸미 맛있다.
오징어 제일 맛있는데 이 쭈꾸미
둘 다 맛있다. 오징어 맥주 한 잔씩 하겠습니다.
첫눈 기념 딱 한 잔씩만. 아, 근데 전복도 나름 괜찮네. 전복이 그냥 톡톡 하면 떨어지면 칠리 소스에 살포시, 아, 칠리 소스 묻히면 더 맛있어. 또 그런 게 또 자랑, 또 멋있게 보이고 싶지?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또 돌려, 내가 돌려갈게 해볼게.
그냥.
네가 이걸 멋있게 따야 되는데 이때 칠리 소스 묻히면 더 맛있어.
아, 진짜 아닙니다.
솔직히 겁나 멋있었다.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완전 오래된 잔.
음. 우와!
하이트 잔에 하이트.
야, 전복 칠리 소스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칠리 소스 찍으니까 다 맛있는데.
자, 첫눈. 아,
시원해.
춥다. 아니, 안 춥나?
따뜻합니다. 이 옷이 정말 따뜻해요. 왜 이 옷만 입고 나오냐라고 할 수 있는데 몇 개 있습니다.
지가 우주인인 줄 압니다. 우주복이라고.
나는 우주로 갈 거야.
겨울에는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 있어야 돼요.
전복이 이렇게 석, 칠리 소스 석 이래가지고
칠리 소스를 먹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이제 캠핑 가서 고기 다 구워먹고 남은 숯불에 딱 구우면 이제 마른 안주 대신 해물구이 아니
완전 시원해.
마무리! 자, 오늘은 이제 오징어, 전복, 쭈꾸미를 이제 숯불에 구워 먹어봤는데요. 음, 니는 일 등인데.
전 쭈꾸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좀 수분기가 좀 있다 해야 되나?
아, 진짜로? 아, 난 오징어. 근데 니 원래 오징어 더 좋아한다, 이거.
원래
난 원래 쭈꾸미 더 좋아하거든.
근데 구우니까 생각보다 좀
이쪽이. 신기하네. 그래서 저는 오징어, 동생은 쭈꾸미. 좀 맛이 이상한데, 내는 오징어, 형이 쭈꾸미 둘이서 인기가 아니라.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구마만 구워 드시지 마시고 오징어 같은 것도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